초계국수입니다. 이렇게 면이 있고 이렇게 얼음도 있고 맛있게 맛있게 맛있겠죠? 초계국수. 초계국수 얼음이 짱짱하게 있네. 닭도 이렇게 많이 들어있고 맛있겠지요? 먹어봅시다. 금액은 요렇게. 김치는 요만큼밖에 안 줘요. 요만큼. 요렇게. 단촐한 식단. 초계국수는 조금 여기 보여줘. 조금 떠서 먹고 국물을 같이 먹는. 그래서 이거를 많이 뜨면 안 되고 조금만 떠야 된대요. 이렇게 조금 뜨고 숟가락에 얹어서 먹는 걸로. 조금 뜨고, 오빠 내 숟가락 좀 들어줘봐. 조금 떠가지고 숟가락에 국물을 해서 요렇게 얹어서 흘려야 돼. 요렇게 흘려서 먹는 거. 됐어.